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좌는 담보부 NPL, 담보부 부실채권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저는 권형운 법무사라고 합니다. 이번 강좌를 소개하면은 우리 학습 목표는 NPL을 통한 법률사무의 지식을 취득이 아니고 부동산 투자를 통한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한 것이 사실 이번 강좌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담보부 NPL은 근저당권을 매입해서 배당, 유입을 통해서 높은 수익을 얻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존에 다른 어떤 학문적 어떤 그 지식을 기초로 해가지고 실질적인 경매 절차를 통해서 담보부 NPL로 인한 높은 수익을 얻는 게 어떻게 보면 이번 강좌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채권 양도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 기본 경매 절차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게 다른 강의보다 조금 어렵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 강좌는 채권 양도와 그 다음에 경매 절차, 그리고 나아가서 담보부 부실채권인 NPL을 매입함으로써 거기에 대한 효과를 공부하는 그런 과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강좌의 기본 틀을 말씀드리면 먼저 NPL에 대한 기본 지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NPL에 대한 경매, 아까 말씀드렸듯이 채권 양도와 경매 지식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매 지식을 간단하게 보고, 그 다음에 NPL 담보 부실채권의 흐름에 대해서 1차 시장, 기관 투자가에 의해서 행해지죠. 그리고 2차 시장, 개인 투자자가 그걸 매입을 하고 기관 투자가는 그걸 파는 것이죠. 그래서 투자와 회수가 공존하는 2차 시장, 그리고 결국에는 최종적인 개인 투자자가 NPL을 경매 절차에서 자기의 투자 자금을 회수하는 과정으로서 이 강좌의 절차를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PL의 기본 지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NPL 그러면 막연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정확한 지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사례를 하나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백화점에서 명품백을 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이몽영이는 현금 15만 원, 12만 원에 입찰을 했습니다. 내가 그 백을 사고 싶다 그렇게 되겠죠. 근데 춘향이는 13만 원에 입찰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입찰한 내용을 보니까 그 백화점에서 파는 상품권 10만 원짜리 상품권을 7만 원에 사고 거기다 3만 원을 더하면 총 들어간 돈은 10만 원밖에 안 되지만은 상품권을 통함으로써 13만 원에 입찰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몽영은 현금 12만 원으로 입찰을 하고 춘향이는 실제 10만 원밖에 들지 않았지만은 13만 원으로 입찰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춘향이가 낙찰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백을 춘향이가 낙찰을 받은 것이죠. 13만 원에 낙찰을 받은 것을 물론 들어간 돈은 10만 원밖에 안 되죠. 이 백을 임꺽정이한테 13만 원에 팔면은 실제 10만 원 들었어도 10만 원 주고 샀어도 13만 원으로 산 형식이 되니까 13만 원에 그대로 팔았으니까 양도 차익이 없겠죠. 그래서 양도소득세는 면제 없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현금 10만 원으로 3만 원의 소득을 창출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이 명품백을 아까 입찰한다고 그랬는데 이 명품백을 부동산이라고 보고 그 상품권 10만 원짜리 상품권을 7만 원에 사가지고 이득을 본 그 상품권을 NPL이라고 보면은 딱 맞아 들어갑니다. 우리가 왜 NPL을 공부하느냐? 바로 춘향이처럼 되기 위해서입니다. 똑똑한 춘향이처럼 되기 위해서죠. 사례 하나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백화점에서 명품백이 이제 10만 원에 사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가격은 10만 원입니다.